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러브나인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테슬라가 이번에 진짜 미쳤습니다. 아니, 솔직히 제가 이 소식 접하고 너무 놀라서 바로 영상 찍어야겠다 생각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홀리데이 업데이트가 떴는데 이게 뭐냐면요. 이제 여러분 차를 완전 내 맘대로 꾸밀 수 있게 됐어요. 와, 진짜 이거 완전 게임 체인저 아닙니까? 자, 일단 이 업데이트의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커스텀 랩이랑 번호판 기능이 드디어 대부분의 유저들한테 풀렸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colorizer 기능으로 색깔만 바꿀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갔어요. 작년 이천이십사 년 홀리데이 업데이트 때 사이버 트럭이 먼저 이 customize된 wrap visualization 기능을 받았었거든요. 그때 사이버 트럭 오너들이 완전 난리 났었죠. 근데 이제 테슬라가 이걸 대중들한테도 풀어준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 모델 쓰리랑 모델 Y를 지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죠? 모델 쓰리랑 모델 Y가 테슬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종이잖아요. 테슬라의 볼륨 차량이라고 불리는 이 두 모델의 오너들이 이제 토이박스 메뉴에 들어가서 페인트 샵을 선택하면 와, 거기에 엄청나게 다양한 디자인들이 미리 로드되어 있어요. 자, 이 paint shop tool의 메인 어트랙션이 뭐냐? 바로 vehicle wrap입니다. 완전 customize 가능한 차량 랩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번호판 기능이랑 tinting 기능까지 추가됐어요. 와, 진짜 테슬라 이번에 제대로 해주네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이 기능이 누구한테 제공되냐면요. 모델 쓰리랑 모델 Y 오너들 전부 다예요. 스탠다드 버전 타시는 분들, 프리미엄 버전 타시는 분들, 퍼포먼스 버전 타시는 분들, 심지어 중국에서 모델 Y L 타시는 분들까지 전부 다 받을 수 있어요. 완전 평등하게 다 풀어준 거죠. 근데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 모델 S랑 모델 X는 아직 지원이 안 된대요. 아, 이것 좀 아쉽긴 한데 뭐 조만간 추가될 거라고 예상되니까 모델 S랑 X 오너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칭찬할 점, 테슬라가 인텔 차량이랑 에이엠디 차량 둘 다 이 기능을 지원한다는 거예요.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보통 새로운 기능 나오면 신형 차량만 지원하고 구형은 버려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테슬라는 이번 홀리데이 업데이트의 가장 큰 기능 중 하나인 이걸 구형 차량까지 싹 다 지원해 준 거예요. 이거 진짜 사용자 입장에서는 완전 감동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custom wrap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게 모델 쓰리랑 모델 Y에 이제 막 도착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이거든요. 차주들이 이제 토이박스 들어가서 paint shop 메뉴 선택하면 거기에 미리 load된 다양한 디자인 라인업을 볼 수 있어요. 완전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죠. 그리고 번호판 customizing도 가능해졌어요. 이거 진짜 재밌는데요? 차량 이름부터 시작해서 실제 번호판 번호까지 입력할 수 있어요. 텍스트 색깔이랑 배경 색깔도 선택할 수 있고 아니면 이미 준비된 배경 리스트에서 고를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랩 기능처럼 번호판 배경도 직접 만들어서 차량에 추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독특한 이미지를 쓸 수도 있고 심지어 여러분이 사는 주나 나라의 실제 번호판을 매치해서 배경으로 쓸 수도 있어요. 완전 리얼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제일 궁금하실 부분, 어떤 wrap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테슬라가 사이버트럭의 wrap 라이브러리를 그냥 가져온 게 아니라요. 모델 쓰리랑 모델 Y를 위해서 완전히 구분된 컬렉션을 큐레이션했어요. 새로운 공식 wrap들이 pop culture, 디지털 아트, 그리고 테슬라 자체 브랜딩에 엄청 집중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진짜 눈에 띄는 게 뭐냐면요. 새로운 엑스에이아이 중심의 wrap들이에요. 이게 뭐냐면 일본 스타일의 캐릭터 기반 이타샤 wrap인데요. 애니, 미카, 루디, 밸런타인 이렇게 네 캐릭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이게 누구냐면 바로 그로크의 personality를 의인화한 캐릭터들이에요. 차량 visualization에서 캐릭터 아트가 차 옆면이랑 후드에 나타나는 거죠. 완전 애니메이션 오타쿠들 환장하겠는데요? <laughs> 자, 이제 테슬라가 포함시킨 인기 있는 텍스처랑 패턴들을 그룹별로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카테고리별로 정리해봤거든요. 첫 번째, camo랑 자연 테마. 여기에는 camo 패턴이 있고요. Leopard 패턴도 있어요. 그리고 avocado green이라는 색상도 있고 cosmic burst, 그리고 사쿠라, 벚꽃 느낌 나는 거죠. 완전 예쁘겠는데요? 두 번째 카테고리, 디지털이랑 레트로 테마. 여기는 진짜 다양해요. Glitch
효과가 있고요. Pixel art도 있어요. 완전 팔 비트 게임 느낌 나는 거죠. 그리고 dot matrix, vintage stripe, vintage gradation, divide, 그리고 아이스크림까지. 와, 이거 하나하나가 다 개성 넘치네요. 세 번째는 좀 특이한 카테고리인데요. Esoteric, 뭔가 신비롭고 독특한 느낌이죠. 여기에는 도지가 있어요. 네, 그 유명한 도지코인의 그 강아지 맞습니다. 그리고 apocalypse, acid drip sketch 스타일까지 완전 개성파들한테 딱이에요. 네 번째, holiday 테마. 이건 계절 느낌 나는 거죠. Reindeer 순록 패턴이 있고요. String lights, 크리스마스 전구 느낌 나는 거죠. 완전 시즌 맞춰서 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사이버 트럭도 빠질 수 없죠. 사이버 트럭도 새로운 preload된 wrap visualization을 한 배치 받았어요. 엑스에이아이 랩도 포함되어 있고요. Clay rendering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완전 점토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Cosmic Burst Graffiti Pack. 이건 tailgate에만 그래피티가 들어가는 거예요. 완전 독특하죠? 그리고 Christmas Lights랑 크리스마스 camo까지. 자, 이 공식 라이브러리가 엄청나게 넓은 스펙트럼의 미학을 커버하긴 하는데요. 궁극적으로 이건 시작점일 뿐이에요. 진짜로 완전 맞춤형 외관을 원하는 오너들을 위해서 실제 현실에서 시공한 랩을 매치하고 싶든 아니면 독특한 예술적 비전을 표현하고 싶든 이 시스템이 완전 custom 디자인을 지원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고요? 차량의 USB 드라이브에 업로드하면 돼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정보 드릴게요. 공식 template을 사용해서 어떻게 포맷하고 layering하고 custom 디자인을 업로드하는지에 대한 완전한 가이드가 있어요. 이 과정은 모델에 상관없이 똑같은 스텝으로 진행되고요. 다만 여러분 차 모델에 맞는 template을 사용해야 해요. 모델 쓰리용 template이 따로 있고 모델 쓰리 퍼포먼스용 template이 따로 있는 식이죠. 여러분, 이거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요. 테슬라가 단순히 차를 파는 회사에서 이제 완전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차를 그냥 이동수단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자기 개성을 표현하는 캔버스로 보는 거죠. 스마트폰 케이스 바꾸듯이 차 디자인도 바꿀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가능하다는 게 진짜 테슬라다운 접근이잖아요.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새로운 기능 추가하려면 새 차 사야 하는데 테슬라는 그냥 업데이트 하나로 여러분 차가 완전 새로운 기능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의 진짜 매력이죠. 특히 이번 홀리데이 업데이트가 의미 있는 게 테슬라가 커뮤니티의 목소리를 듣고 있다는 증거예요. 사람들이 계속 차량 customizing을 원했고 테슬라가 그걸 실현시켜 준 거잖아요. 그것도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다양한 옵션으로 만들어준 거죠. 솔직히 저는 이게 앞으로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차를 사고 나서도 계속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고 내 차를 내 마음대로 꾸밀 수 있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차의 가치가 계속 올라가는 거죠. 다른 회사 차들은 시간 지나면 구형이 되는데 테슬라는 시간 지나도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엑스에이아이 캐릭터들이 들어간 이타샤 랩은 진짜 일론 머스크다운 선택이에요. 그의 에이아이 회사인 엑스에이아이와 테슬라를 연결시키면서 동시에 일본 애니메이션 문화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personality인 애니, 미카, 루디, 발렌타인을 캐릭터로 만들어서 차에 입힐 수 있게 한 건 정말 창의적인 마케팅이에요. 디지털 시대의 자동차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테슬라가 보여주고 있는 거죠. 단순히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는 기계가 아니라 내 정체성을 표현하고 내 취향을 드러내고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문화를 담을 수 있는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번호판 customizing도 진짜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쓴 게 보여요. 텍스트 색상, 배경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건 기본이고 실제 거주 지역에 번호판 디자인을 매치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현실감을 높여주는 기능이잖아요. 가상이지만 최대한 리얼하게 만들 수 있게 해준 거죠. 그리고 template을 제공해서 완전 custom 디자인을 만들 수 있게 한 것도 칭찬할 만해요. 공식 라이브러리에 있는 디자인들도 충분히 다양하지만 거기서 만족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완전히 열어놓은 거잖아요. USB 드라이브에 업로드만 하면 되니까 접근성도 좋고요. Camo Leopard Avocado Green, Cosmic Burst Sakura 같은 자연과 우주 테마부터 Glitch Pixel Art, Dot Matrix Vintage Stripe, Vintage Gradation, Divide Ice Cream 같은 디지털과 레트로 테마까지 진짜 모든 취향을 다 커버하는 라인업이에요. Doji Apocalypse Acid Drip Sketch 같은 esoteric 카테고리는 좀 더 대담하고 독특한 개성을 원하는 사람들한테 완벽하고요. Reindeer랑 String Lights
같은 holiday 테마는 계절감을 살릴 수 있어서 좋죠. 사이버트럭의 Clay 렌더링, Cosmic Burst Graffiti, Back Christmas Lights, Christmas Camo까지 사이버트럭 오너들도 소외되지 않고 계속 새로운 옵션을 받고 있다는 게 보이네요. 인텔 차량과 AMD 차량을 모두 지원한다는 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보통 기술 회사들이 구형 하드웨어는 버리기 마련인데 테슬라는 가능한 한 모든 차량 오너들이 새로운 기능을 즐길 수 있게 하려는 노력이 보여요. 이게 바로 테슬라 커뮤니티가 충성도가 높은 이유 중 하나죠. Standard부터 프리미엄 퍼포먼스, 심지어 중국의 모델 Y L까지 모든 모델 쓰리와 모델 Y 오너들이 접근할 수 있다는 것도 평등한 접근이에요. 비싼 모델만 특혜를 주는 게 아니라 모든 오너들에게 같은 기능을 제공하는 거죠. 물론 모델 S와 모델 X 오너들은 아직 기다려야 하지만 조만간 추가될 것으로 예상된다니 그분들도 곧 이 멋진 기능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테슬라의 이천이십오 년 홀리데이 업데이트 Paint Shop 기능에 대해서 완전 디테일하게 알아봤는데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차를 내 개성대로 꾸밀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멋진 일인지, 그리고 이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하나로 가능하다는 게 얼마나 혁신적인지 느껴지셨나요? 토이박스 메뉴에서 Paint Shop을 선택하는 것만으로 이 모든 걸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preload된 다양한 디자인부터 완전 custom까지 가능하다는 게 테슬라의 진정한 경쟁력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테슬라 오너시라면 꼭 한번 이 기능 써보시고 어떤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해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아이러브나인의 새로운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바이바이.